자, 노파심에 얘기하는데, 어, 이게 선생님 이게 강의 들으면서 아이들이 이렇게 공부를 하잖아. 그 다음에 그냥, 어, 그냥 강의만 쭉 들어버리는 경우가 있어. 근데 반드시 멈추고, 자, 멈추고 너가 해보라는 말이야. 멈추고 한다. 중요하지. 그리고 입으로 막 되새김질을 해봐. 입으로. 입으로 안 나오는 수학은 다 가짜. 가짜야, 가짜. 가짜. 오케이. 자, 잔소리 그만하고 열심히 또 해보자. 자, 음, 노래도 흘러나오고 좋죠. 자, 평행이동 가보자. 또 평행이동이야. 이걸 딱 보면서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이라고 읽으면 돼. 근데 이 점이 이렇게 움직인대. 봐. 일, B라는 점이 이게 마이너스 삼, 이로 움직이는데 X축으로는 A만큼 가고 Y축으로는 마이너스 삼만큼 간대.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다가 어떻게 쓰니? 일 더하기 A 이렇게 쓰면 되고 B 빼기 삼 이렇게 해주면 되고, 맞아요? 그럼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야, 안 같은 거야? 같은 거잖아. 그러면 A가 얼마니? A가 A 값은 마이너스 삼인가? 그죠? 자, 그리고 B 값은 얼마야? B는 오가 되나? 그쵸? 아, A가 마이너스 사, B가 오다 이런 말이야. 근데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이렇게 된 거야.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자, 그러면 봐봐. 어떤 평행이동이야? A가 마이너스 사니까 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한 거야. 아시겠어요? 자, 이 원의 중심이 그러면 결과적으로 중심을 구하면 되겠네. 맞죠? 자, 중심. 자, X제곱 빼기 이엑스. 그 다음에 여기가 일 하나가 남아있네. 그쵸? 그 다음에 Y제곱 더하기 육 와이 있으니까 양변에 똑같이 얼마를 더한다? 구를 더한다. 자, 그러면 중심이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더하기 삼의 제곱은 제곱 이렇게 되니까 자, 중심이 얼마야? 일, 마이너스 삼이야. 그쵸? 그리고 반지름이 삼인 원이다. 이렇게 된 거야. 자, 근데 똑같이 이 중심도 이 평행 이동에 의하여 그랬으니까 어떤 평행 이동이야? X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그러니까 중심도 똑같이 이동하지. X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가니까 마이너스 삼. 맞아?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가니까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C고 이게 D다. 아시겠어? 자, A 더하기 A가 얼마였니 아까? 마이너스 사. B가 얼마였니? 오. C가 얼마?
마이너스 삼, d가 얼마? 마이너스 육. 네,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 자, 십일 번. 음. 어, 이건 뭐야? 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자, 어떤 점을 지난대. 근데 그 앞에서 어떤 일이 있었나 한번 보자. 자, 처음에 직선 하나가 있었어. 오, 이 지점을, 이 직선을 X축 대칭 이동. 여기까지만 봐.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평행 이동. 자, 일 번 한번 해보자. 일 번. 일 번 어떤 일이야? X축 대칭. 일 번 X축 대칭은 뭐 한다고? X축 대칭하면 Y 대신에 뭘 대입한다? 마이너스 Y를 대입한다. 맞죠? 한번 넣어보자. 그러면 X 마이너스 Y 더하기 사는 영 이렇게 되니까 아하, 이 녀석은 일단 일 번은 끝 이렇게 된 거야. 자, 이 번 한번 보자. 이제 이 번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 그러면 뭐가 된다? Y 대신에 Y 빼기 A를 대입한다. 맞아요? 자, 대입. 자, 그러면 여기에다 대입하는 거야. 자, 요 식에다 대입한다고. 자, 그러면 X는 가만 놔두시고 Y 대신에 Y 빼기 A를 대입합니다. 이렇게 된 거지. 그쵸? 평행 이동한 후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이 번 끝이야. 이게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되어지는데 이 직선이, 이거 직선이 이런 말이야. 일 콤마 삼을 지난대요. 그러니까 뭐하니? 일, 삼을 대입하지 뭐. 뭐 하겠어. 그러면 일 더하기 삼 빼기 A 더하기 사는 영. <laughs> 따라서 A는 얼마야? 팔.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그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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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번 보겠습니다. 천천히 읽을게요. 자, 직선, 늘 직선 y는 x에 대칭 이동한 후, 이게 일 번. 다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을 평행 이동하였더니 이게 이 번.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였다. 삼 번. 이렇게 선생님이 한번 적어볼게. 자, 거꾸로. 자, 삼 번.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뭘? 이게 원이 있어. 직선 막 그려. 이등분? No. 이등분? No. 어디를 반드시 통과해야 되겠어? 그렇지. 원의 중심. 아, 그러면, 그러면 그 직선이 삼 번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직선이 어디를 관통한다? 원의 중심을 관통한다. 알겠어요? 원의 중심을 관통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들으면 되고요. 후후후후후후. 원의 중심을 관통한다. 이거 뭐 하나씩 해보도록 하죠. 자, 일 번. y나 x 대칭. y나 x 대칭이 뭐야? 뭐랑 뭐랑 바꾼다. X 대신에는 y를 대입하고요. y 대신에는 x를 대입한다. 이런 말이야. 자, 여기 x 자리에 어, y를 대입하니까 이와이 빼기 여기 y 대신에는 x를 대입한다.
자, 그러면 일 번 끝난 거야. 이게 일 번식이야. 한 후에 그 다음 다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자, 이 번 한번 가보자. 자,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는 일만큼 평행 이동하면 x 대신에 뭘 대입한다? 이제 너가 말해봐. x 대신에 뭐? x, x, x 플러스 이를 대입하죠. 자, y 대신에는 y 빼기 일을 대입하죠. 그쵸? 어디에다가? 여기 일 번 요 구해놓은 요 식에다가 요 y 자리에 y 빼기 일을 대입하고요. 여기 x 자리에 x 더하기 이를 대입하고요. 그러면 이제 이 번까지 된 거야. 이게 이 번의 식이야. 살짝 정리 한번 해볼까? 자, 이와이 빼기 x, 그 다음에 빼기 이, 빼기 이 더하기 일 얼마야? 빼기 삼은 영. 여기까지가 우리가 구하고 하는 구한 식이란 말이야. 자, 근데 이제 삼 번으로 넘어가는데요. 삼 번. 넓이를 이등분한데 이게 뭐야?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직선이 원의 중심을 관통해야 넓이가 이등분 됩니다. 이런 소리지? 여기 중심을 관통해야. 어, 원의 중심하고 관련이 있네. 자, 중심 구해볼까? 원의 중심 시, 오, 시작. 뭐야? 영, a가 되겠네. 그쵸? 그래서 이 직선이 이 점을 지난다. 이런 말이야. 이 점을 지난다. 지난다. 오케이. 지나면 우리 뭐 하죠? 당연히 대입하죠. 그쵸? 대입. 그래서 임마 고입보다는 대입이 중요하니까 너희가 공부하는 거잖아. 아시겠어요? 자, 영 에이를 대입합니다. x에다가 뭐를 영을, y에다 뭐를 a를 이렇게 대입한다고. 아시겠니? 자, 그러면 이 에이 더하기 삼은 영이 나와서요. 따라서 a 값은 얼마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아시겠죠? 혹시 선생님이 계산 실수했으면 나중에 카톡으로 보내줘. 그러면 선생님이 어, 맛있는 것도 보내줄게. 알았죠? 자, 그 다음 문제 십삼 번. 우후, 맨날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나오는 거야. 자, 어떻게? 막 여러 가지로 평행이동, 대칭이동 어쩌고 원하고 접하고 뭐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고, 어우 정말 징그럽다. 그쵸? 어, 어, 뭔진 모르는데 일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을 이게 일 번이라고 할게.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후 이게 이 번. 다시 Y축의 대칭이동 삼 번. 아이고, 아이고야. 어이구야. 이때 처음 직선의 기울기 구하래. 자, 사 번. 이렇게 한번 써볼게. 어이구야. 처음 직선의 기울기 몰라. 그래서 뭐라고 해? 기울기니까 너는 M 이렇게 쓸게. 자, 그러면 처음 직선 한번 생각해봐. 맨 처음 직선. 자, 점만 나왔는데 기울기 아직 안 나왔지? 그래서 기울기, 처음 직선의 기울기니까 M이라고 놨어. 그러면 기울기와 한 점 지나니까 우리 그 직선의 방정식 쓸 수 있니 없니? 있죠? 어떻게? Y는 M 지나는 점 x 빼기 일 더하기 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이게 일 번 끝. 됐어요? 이제 이 번으로 넘어가자. 자, 일 번이 끝났고요. 이제 이 번으로 갑니다. 이 번은 무슨 말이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한대. 그럼 뭐야? x 대신에 x 빼기 삼을 대입합니다. 그 x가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그쵸? 여기에 x 빼기 삼을 대입하면 식이 어떻게 변하니? 한번 써볼까? y는 m 뭐야? x 빼기 삼 빼기 일 더하기 이. 그래서 이 번 식이 뭐니? m x 빼기 사 더하기 이 이렇게 된 거야. 여기까지 이 번 끝. 자, 삼 번. y축 대칭. 자, 삼 번 갑니다. 이제 삼 번. y축 대칭이 뭐라고 그랬니? 아이씨, 이게 뭐지? 아까 민재가 뭐라고 했는데 y축 대칭? 자, 잘 모르면 그냥 이렇게 점 찍어서 하는 거야. 자, 이렇게, 오이씨, 왜 안 나와? x, y 있는데, 자, 여기 y축이야. y축 대칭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 아하, y는 그대로고, 아, 마이너스 x구나. 아, 그러면 x 대신에 뭘 대입한다? 마이너스 x 대입하지. 아시겠어요? 이게 y축 대칭이야. 그러면 여기 x 보이니? 이 식에다가 뭘 대입해? 마이너스 x를 대입해. 자, 그러면 어떤 식이 나와? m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나머지는 그대로 있어야지, 지가. 그쵸? 삼 번 끝났어. 그랬더니 우 드디어 나오는 게 뭐야? 지난다. 어이구, 또 좋네. 지나면 뭐 한다? 대입한다. 그러면 여기 x자리에 뭘 대입하고? 마이너스 이. 요 x자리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고 요 y자리에 마이너스 이 대입한다. 자, 넣어보자. 그러면 식이 m이 있고요. 여기다 마이너스 이요. 조심해, 여기. 그러니까 이 빼기 사 더하기 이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요거 계산 한번 해주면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이엠 더하기 이가 되어서 슥슥 이엠은 사 이렇게 나오니, 따라서 m이 얼마야? 이. 그래서 처음 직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었다. 이런 말이야. 자, 천천히 선생님처럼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써가면서 같이 가보도록 합니다. 아시겠냐? 자, 일 번 뭐였고, 이 번 뭐였고, 삼 번 뭐였다. 각각 좀 멈추면서 호흡을 가다듬고 한 번씩 해봐.